네, 안녕하세요. 오이 중에 오이 가시오입니다. 오늘은 5월 마지막 주째 하고 6월달 한 달 동안 한번 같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추려봤는데요. 오늘 좀 특징적인 건 바닥권에서 나온 상승 시그널로 요번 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종목들을 한번 선정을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뽑다 보니까 종목이 너무 많아서 추리기가 좀 애매한데요. 일단 순서대로 한번씩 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범한퓨얼셀입니다. 순서는 어떤 게 좋고 나쁘고의 순서가 아니고 차트를 본 순서대로이기 때문에 좋고 나쁘고의 기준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범한퓨얼셀입니다. 이번 주에 적삼봉으로 지금 보시면 완전히 바닥권이죠. 바닥권에서 이 모든 전고점들을 한 번에 뚫어주는 그 긴 양봉과 적삼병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월요일 날도 한번 음봉을 살짝 요 사이에서, 이 꼬리 사이에서 음봉을 한번 살짝 맞아주면 최고 베스트겠지만, 그렇지 않고 조금 밀려서 5선을 기다린다고 해도 이것도 주봉상으로도 적삼병 음봉이 나오고 장대양봉을 써줬기 때문에 주봉상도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월봉상으로도 봐도 바닥에서 첫 번째 장대 양봉을 뽑아 주었기 때문에 이번 달과 다음 달까지 아마 여 부분 32,000원 부분, 32,000원 부분까지 아니면 요 39,000원 부분까지 상승 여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각도가 이 내려오는 각도보다 이렇게 올라가는 각도가 지금 가팔라지기 때문에 전고점 부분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차트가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범한퓨얼셀이었고요. 두 번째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5일선을 계속 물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데 여기 V자 반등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V자 반등. 그래서 전고점 지점에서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죠. 조정을 이렇게 받는 모습을 보였다가 원래 그 매수 타점은 여기에 고점 18,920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지만 금요일날 나온 요 봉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봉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바로 슈팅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여기서 횡보를 했다가 이번 주에 줄 수도 있는데 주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죠. 주봉상으로는 한 번에 뚫어줄지 아니면 자에서 주봉상으로 5일선을 한번 기다려 조정을 받다가 갈지는 정확하게 않겠지만 월봉상으로 완전히 바닥권이고요. 월봉상으로 완전히 바닥권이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양양음 양양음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다음 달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되겠다. 지금 요것도 이렇게 여기서 지지를 이렇게 받고 올라가는 차트이기 때문에 원래 매수 타점은 여기에 고가 18,505, 여기에 고가 번을 재돌파를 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월봉상으로도 괜찮은 모습이고 일봉상으로도 주봉상으로도 괜찮은 모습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관심 종목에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도 보시면 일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바닥 의미 있는 첫번째 적삼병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적삼병이 바닥에서 나오는 적삼병이, 여기도 보시면 바닥에서 나온 적삼병 후 음봉을 맞고 깊은 상승을 줬고, 지금 여기에서도 바닥에서 적삼봉 나오고 양양양 음 패턴을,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서 나오는 적삼병 패턴이 가장 좋은 패턴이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좋기 때문에 이 전고점까지는 빠르게 갈 수 있다. 근데 지금 이 전고점에서 전 고점까지 갔다가 이렇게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데, 금요일날 5일선 근처에서 한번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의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우리가 주봉상으로 봐도 지금 이게 이렇게 떴죠. 양봉이 두 개 이렇게 떴기 때문에 적삼병으로, 주봉상 적삼병으로 요 고점을 주면 상승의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월봉상으로도 요 밑에서 적삼병이 이렇게 떠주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원래 매수 타점도 여기에 돌파를 할 때가 지금 매수 타점인데요. 지금 매수 타점이 지나서 근처이기 때문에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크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음봉 도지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주봉상 요 도지는 뭐 괜찮아 보입니다. 요 도지는 괜찮아 보이고 지금 양봉의 고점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월봉상으로도 지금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바닥에서 쌍바닥 모습을 보여주고, 쓰리바닥이죠. 쓰리바닥을 보여주고 주봉상 쓰리바닥을 보여주고 적삼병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적삼병 출발을 했다가 살짝 눌렸다가 지난주에 첫 번째 양봉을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도 다시 한번 적삼병이나 긴 장대 양봉을 요거는 뽑아줄 수 있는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도 요게 조금 아쉬워요. 요 도지가 이 오 터치를 해주고 요 도지를 딱 만들어 줬으면 굉장히 괜찮을 텐데, 지금 여기에 갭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한번 확인해 주고 갈지 아니면 요 갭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갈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녹스 첨단 소재도 우리가 다음 주부터 6월달 한 달 동안 우리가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